동영상은 안 된다고.
아, 새우장이다.
이 3인분입니까?
네.
고기 많이 준다더만.
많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거의 고기가 말이 130g이지 거의 한 덩어리에 한 140 이렇게.
우리가 이제 구워 먹으면 됩니까?
네, 예, 뒤집어 한번 보시면 됩니다.
아, 구워봐라, 그럼. 맛있겠네, 노릇노릇하게. 아, 이게 제주도 멸치멜.
네,
액젓.
내가 말씀드린 게 맨 처음에 누가 발랐냐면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고객만 하는 게 아니고 고객만 되고 주식만 되고 다 있어. 그런데 이 계약을 어떻게 하냐면 자기는 빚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누구시고 그러면 손님들 그것도 모른다고. 근데 대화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런 데서 자기도 깎은 게 아니다. 자기가 맨 처음에 주식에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는 아무것도 없이 그거 들이대가지고 비싸게 물러왔는데 가면
요거는 떡이네.
여 수도 보이냐니까 형님. 내가 같이 만났어요. 여 왜냐면 빨간 데 갔는데 이제 기수가 그 옆에 가게
요거는 떡이네.
뒤집었어요 지금? 이거 뭐 얼마큼 익어야 이거 더 구워야 돼 바싹.
두꺼워가지고 골고루 익혀야 돼.
두꺼워서
왜?
익으려면 힘들겠네.
아?
두꺼워서 익으려면 힘들겠어. 탄다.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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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불 좀 낮출까?
여기 돼지 고기 이것만 있어요?
아?
돼지 이것만 있어? 여기는?
여러 가지 있잖아, 저게.
돼지 갈비
여기 맛있더라고, 여기.
오겹. 기름 튈까 봐서 지금 내가
야, 새우도 준다.
새우장.
오. 새우도 있어, 새우, 새우, 새우. 오. 왕새우. 대하다, 대하.
꽃게. 꽃게.
어? 짭조름하니 맛있네. 이거 한번 들어봐라. 뒤집어봐. 뒤집어봐. 까봐, 그거. 어떻게 까는지. 왜? 손 여기 있잖아. 이거 들면 되지. 이거는 또
뭔데 그거는?
참기름장.
참기름장 이거 다 여기.
아유, 밥 먹을 때 이제 그런 거 너무 되면은. 아, 찍고서 이제 그만해요, 이제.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아유, 밥 먹을 때 이제 그런 거 너무 되면은. 아, 찍고서 이제 그만해요, 이제. 인생이 심하면
이건 뭐야? 칼국수 면이 밀가루가 아니고 쫄면 비슷하게 그렇네. 오뎅도 들어가 있고.
발 한번 보지. 맛 괜찮네.
자, 일단 보자. 내 있을 때 가자. 내 카드 보인다. 맨 마지막 카드. 봐라, 이거. 자, 1 3 6이지. 근데 영어 막았다가 네가 받고 나면 내가 다 받다. 알아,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빠 맞다, 이거.
와, 여 안에도 고기 많이 들었다.
아, 그렇네.
전골에도.
나 이걸 넣으려고 그랬더니.
안 넣어도 된다.